알 수 없는 머신과 시계가 가득 찬 지하 비밀 연구실.
드디어 완성됐어. 드디어!
축하드립니다, 박사님. 이제 그렇게 기대하시던 상상 속 세계를 경험할 수 있겠네요.
이 플라이벤처를 개발하기까지 몇십 년이 걸렸는지. 누구나 꿈꾸는 상상 속 판타지 세계까지 순식간에 비행할 수 있다고.
괴짜 발명가 펑크 박사는 시공간을 뛰어넘어 여행하기를 원했고 지하 골방에서 몇십 년 동안 조수와 연구에 몰두해 시공간 비행 머신 플라이벤처를 발명했다. 박사님, 그럼 첫 시공간 비행을 해볼까요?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커다란 플라이벤처에 올라탄 둘. 시공간 정류장에 커다란 톱니바퀴가 열리며 플라이벤처 비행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오,
삼, 발밑을 조심해. 바닥이 곧 사라질 거야.
이, 일, 출발! 출발과 동시에 하와이 섬 협곡위를 서행하는 플라이벤처.
아, 우리 지구의 아름다운 모습이군. 감격의 눈물이.
평화롭게 감탄하던 순간도 잠시, 플라이벤처는 폭포를 향해 돌진한다. 이윽고 초자연적인 물의 세계에 도착한 그들의 눈앞에 놀라운 풍경이 펼쳐진다.
오, 정말로 신비로운 생명체야.
신비로운 풍경과 생명체에 홀린 듯 따라가던 중 예상치 못하게 웜홀을 만나고,
아, 빨려 들어간다. 조심해.
그들은 곧 땅의 세계에 도착하게 된다. 맙소사, 바다 안의 사막이라 상상하던 그 이상입니다.
어, 뭔가 불길해.
박사의 예감이 적중한 듯 마구 달려드는 익룡과 공룡들을 피해 곡예 비행을 반복하게 되고 급기야 무시무시한 바위신의 습격을 받는다. 아니, 저 괴물은 뭐죠?
피해, 어서!
용암에 붕괴되는 바위신을 피해 플라이벤처를 거칠게 후진하던 순간 어둠이 덮치고 불의 세계로 들어가게 된다. 박사님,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어요. 당장 나갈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혼돈에 빠진 플라이벤처의 앞으로 마치 방향을 알려주듯 나타난 불새.
그래, 저기 불새를 따라가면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
불새를 따라가기 위해 위험한 비행을 하는 그 순간 그들의 눈앞에 반짝이는 무언가가 나타나는데,
아니, 저건 크리스탈 코어?
갑자기 나타난 빛에 놀라기도 잠시 크리스탈 코어가 파괴된다. 박사님, 크리스탈 코어에서 빛이! 파괴된 크리스탈 코어에서 파란 빛이 뿜어져 나오며 웜홀이 등장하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빨려 들어간다. 위협적인 토네이도가 가득한 바람의 세계로 이동한 플라이벤처. 여기도 위험한 건 마찬가지예요. 토네이도에 빨려 들어가며 긴박한 상황이 이어지고,
빨리 웜홀을 찾아야 하는데.
귀환을 위해 웜홀을 찾던 바로 그때 저 멀리서 미세하게 빛이 새어나오는 토네이도를 발견한다. 저기 보세요, 박사님! 저 토네이도만 빛나고 있습니다. 위험하지만 이젠 방법이 없어요. 확률은 반반입니다. 결심이 선 듯 방향을 틀어 토네이도로 돌진하는 플라이벤처.
드, 들어간다!
과연 플라이벤처는 웜홀을 통과해 무사히 현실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온몸으로 하늘을 느끼는 우주 최강 리얼 판타지 비행 체험, 플라이벤처에 탑승해 시공간 여행을 즐겨보세요.